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5월의 카네이션, 어버이날 카네이션 많이 받으셨죠? 코로나 때문에 안 받으신 분들도 계시지 싶은데, 카네이션을 혹시 받으셨다면, 이렇게 화분으로 포토 이런 걸 받으셨다면 분갈이를 하시면 더 꽃을 오래 볼 수도 있고, 카네이션이 월동이 정말 잘 되는 아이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 요 아이를 분갈이도 안 하고 이렇게 포트에 받은 채로 그냥 베란다에 놔뒀어요. 그랬더니 겨울에까지 꽃이 한 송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꽃대가 지금 말라 있는데 피고 지고 하더니 지금 봄에 요 아이들은 농장에서 꽃이 피어가 왔는데, 집에서 키우면 보통 농장보다는 꽃이 늦어요. 그래서 지금 대는 탄탄한데 1년 키웠더니 새싹이 이렇게 송이송이 삭이 나오느라 휴면기가 있는지 꽃은 조금 쉬고 있어요. 봄인데 여름에 필라나 봐요. 겨울까지 제가 작년에 봄 5월부터 거의 겨울까지 꽃이 피고 지고 했어요. 그러더니 해살에 뒀는데, 그러더니 지금은 이렇게 대가 탄탄하면서 새싹이 송송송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가지가 요 대를 안 잘라주고 놔뒀더니 밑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카네이션이 노지에도 이게 월동이 잘 되고 분에서도 다 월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카네이션을 꽃을 더 보기 위해서 1년 내내 볼 수 있게끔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분갈이를 해서 두면 이게 꽃이 더 많이 나오고, 하여튼 이 아이도 작년에 겨울에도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따뜻하니까 베란다에서. 그래서 제가 요 두 아이 다 향 카네이션, 향이 나는 카네이션이에요. 향이 나니까 너무 좋은데 향 카네이션을 제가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이렇게 분이 조금 커요. 약간 얘보다는 한참 큰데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요런 분이 있어요. 요 분에다가 심어서 그냥 끼워 놓으려고 합니다. 요 분은 안에 망이 이렇게 다 돼 있어요. 플라스틱인데 그냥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가게 가면. 마사를 조금 깔고, 마사를 바닥에 이렇게 조금 깔고 흙을 흙을 조금 넣겠습니다. 이 포토가 들어갈 정도로 조금 깔고, 이게 흙이 거름흙, 분갈이 용토 거름흙이에요. 거름흙이라 거의 거름이에요. 80%가 거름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향카네이션을 제가 한번 심어 볼게요. 뽑게 되면 이렇게 눌러서 속 빠져요. 이렇게 뿌리가 있는 자체를 그대로 심을 건데요. 이렇게 하면 가에 이제 분이 좀 남도록, 공간이 좀 남도록 해야 카네이션이 이렇게 퍼져요. 많이 퍼지고 꽃대도 많이 나오고. 제가 여기를 이렇게 심어 볼게요. 꽃대 자르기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흙을 가해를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거름흙을 송송 넣어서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 마사는 꺼내고 이렇게 해주면 카네이션이 월동이 더 잘하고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겨울에도 꽃이 핍디다. 제가 키울 베란다에서는. 그러니까 너무 예뻐요. 향도 나고. 제가 키워본 대로 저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쁘고, 저는 향이 나는 꽃을 좋아해요. 그래서 난을 좋아하는데 카네이션도 이렇게 향이 나는 카네이션이 있어요. 요즘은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가에는 또 잔잔한 마사를 조금 얹어 놓으면 물 줄 때 편해요. 잔잔한 마사를 이렇게 뺑 돌려 놓으면, 제가 사투리를 좀 쓰죠. 경상도라서 <laughs> 이렇게 잔잔한 마사를 이렇게 살살 얹어 놓으면요, 겉으로도 보기도 이쁘고 꽃도 예쁘게 나오고 물 줄 때도 흙이 위로 안 붕 뜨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심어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예쁜 요런 플라스틱이 나와요. 요런 거는 얼마 안 합디다. 3,000원 정도? 2,000원인가? 그래서 이렇게 속 넣어 놓으면 이렇게 해서 꽃대는 어떻게 자르냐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줄 겁니다. 꽃대부터 자르고, 제가 요 아이는 워낙에 안 잘라줘서 이렇게 탄탄한데, 요 아이 꽃대를 여기 보시나요? 여기 요렇게 꽃이 지려고 하면 꽃대 옆에 꽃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잘못 자르면 얘까지 같이 잘라져요. 그래서 요 꽃대 요 목만 살짝쿵 살짝쿵 잘라줘요. 잘못하면 얘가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 꽃대가 보통 두세 개 이렇게 붙었거든요, 카네이션이. 또 이쪽에 보면 꽃이 거의 진 아이를 자를 거예요. 이렇게 목만 이렇게 살짝 자르면 돼요. 이렇게 해서 꽃이 진 아이는, 이 아이는 그 아이 그렇게만 자르면 될 것 같고, 다 꽃이 잘 펴서 꽃대 자르는 게 거의 다 제가 잘랐네요. 미리 잘라서 크게 자를 건 없어요. 이 아이는 잘못하면 이렇게 건드리면 이렇게 꽃대가 툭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좀 세워놓으면 살 수도 있어요. 살 수도 있고 이렇게 목대가 지가 붙을 수가 있어요. 많이 안 꺾어진 상태는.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고 크게 자를 건 없네요. 목대 자르는 거는 좀 전에 보여드렸죠. 그냥 일부러 자르기는 아깝고, 그래서 물을 조금 덜 줬나 봐요. 잎이 마르고 있어요. 이렇게 햇살이 좋으면 또 이렇게 잎이 마르면서도 건강해집니다. 새싹이 오르고 요 아이처럼 1년 키운 요 아이처럼 새싹이 나오고, 얘도 제가 예쁜 분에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1년 내내 잘 자라줘서 튼튼합니다. 너무 튼튼하게 나왔어요. 이 아이를 물을 줘보겠습니다. 받침. 요렇게 여기가 받침이 있으니까 그냥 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살살. 이 아이는 분갈이 해가 바로 물을 푹 줘도 됩니다. 푹 주고는 햇살에 두면 잘 살 거예요. 이렇게 물이 내려갈, 꼭꼭 눌러서 카네이션이 5월만 되면 카네이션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향 카네이션, 분홍도 이렇게 향 카네이션이 나와요. 저는 향 카네이션이 나오는 줄 몰랐어요. 근데 향 카네이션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카네이션이 또 패랭이처럼 생긴 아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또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크게 둥치가 큰 아이도 있어요. 그 아이는 지금 없는데, 분홍하고, 예, 찐분홍 이 아이만 저한테 있는데 한번 보세요. 분홍도 좀 예쁜 분홍이에요. 이게 지금 영상에는 조금 연하게 나오는데 보이는 것보다는 좀 진해요. 진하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묵은 아이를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냥 포토제로 베란다 창틀에나 어디에 그렇게 놔두고 한 번씩 물 주면 이렇게 잘 살아요. 카네이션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예쁜 아이예요. 또 기억도 나고, 볼수록 꽃이 하나씩 피워주니까 너무 볼 때마다 기쁜 그런 아이예요. 예쁜 카네이션 감상하세요. 그리고 분갈이 해서 오래도록 키워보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록이었습니다. 또 다른 영상 기대하시고 한 번씩 자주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